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관용적으로 널리 쓰이는 표현 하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have yet to 부정사라는 표현 들어보시죠? 널리 쓰이는 표현입니다. 자, 보통 문법 교재나 voca집을 보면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런데 그게 왜 그렇게 해석이 되는지 설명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아마 그냥 통째로 외워서 알고 계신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것 같은데 이것도 원리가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외우는 숙어가 아닙니다. Yet 이 단어가 품사가 뭐죠? 물론 등위 접속사 but하고 똑같이 그러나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죠. 하지만 이게 등위 접속사가 아닌 부사로서 쓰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부사로 쓰인다는 걸 알고 있죠? 바로 그겁니다. 부사로 쓰이면 무슨 뜻입니까? 아직도라는 뜻이죠. 주로 부정문이나 의문문에 쓰이는 아직도라는 뜻을 가진 부사 yet. 자, 예문을 한번 보세요. I have yet to read the report 돼 있죠. 자, have yet to 부정사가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그대로 대입시켜 보면은 이 문장은 나는 아직도 그 보고서를 읽어보지 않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면 왜 이게 아직도 읽어보지 않았다라고 해석을 하느냐, 왜 그렇게 해석이 되는지 우리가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왜 그렇게 될까요? 자, 부사 yet 이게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부사는 문법적으로 주어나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문법적으로 반드시 있어야 되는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수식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빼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부사 이게 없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I have to read the report 이렇게 되는 거죠. I는 그 보고서를 읽어야 한다라는 뜻이 됩니다. Have to 부정사, 뭐 해야 한다 뜻이죠. must하고 비슷한 뜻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해야 한다라는 것은 곧 무슨 의미입니까? 아직 뭐 하지 않았다 뜻이죠. 거기다가 부사 yet 이걸 집어넣으면은 나는 아직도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have yet to 부정사 하면 아직 뭐뭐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외워야 되는 것도 있지만 기존에 외우라고 세뇌당했던 것들 중에 상당수는 이렇게 원리를 이해하면 절대 잊어버리지 않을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제가 설명한 내용 이해하기 쉽죠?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